안녕하세요. 미국이모 비바입니다. 어느덧 이천십구 년이 되었는데 새해도 벌써 며칠이 지났어요. 시간 정말 빠르죠? 저는 삼십일 일에 한 해의 마무리를 소중한 분들과 함께 했는데요.
어, 생각보다 어려운데?
어렵지?
바로 이렇게 직접 만두도 빚고요. 술도 마시고 티비로 카운트다운을 보면서 새해를 맞이했습니다. 재밌는 사실은 미국은 땅이 넓어서 뉴욕을 시작으로 캘리포니아까지 총 네 번의 카운트다운을 하고요. 그리고 나서도 하와이가 남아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저녁에는 새해 첫 일몰을 보러 바닷가에 갔습니다. 이곳은 샌디에고에 있는 선셋 클리프라는 곳인데요. 그 이름에 걸맞게 아주 멋진 일몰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모두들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셨기를 바라며 올 한 해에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원하는 일 모두 이루시기를 소망합니다. 저는 앞으로도 계속 미국의 이런저런 이야기 전해드릴 테니 올해도 함께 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